여기는 장흥군 회진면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이는 이 품종은 새청무라는 품종이고 6월 15일경에 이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묘를 했을 때 뿌리바랑 황칠황을 써가지고 효과를 봤는데 확실히 매트 형성이 잘 돼가지고 빳빳하고 또 빳빳하기 때문에 병해충도 덜 먹고 우렁이가 확실히 덜 먹어가지고 다른 논에 비해서 되게 지금 상당히 빳빳하고 좋습니다. 지금 상태가. 키가 지금 6월 15일경에 이양을 했는데 현재 키는 한 28cm 정도? 그 정도로 재지고 있고요. 보이는 우렁이가 피해가 많은데 요즘에 저희는 뿌리바를 써가지고 확실히 우렁이 피해가 다른 논에 비해서 상당히 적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확실히 황칠황을 써서 그런가 뿌리가 단단하고 지금 짱짱해 가지고 상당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